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기사는 평소 인터넷 대국으로 상당히 자주 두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신진서 구단이 실력적으로 당이페이 구단을 인정을 하며 트레이닝 상대로 적극 대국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항상 두 기사의 바둑을 보면은 정교한 수읽기 싸움 속에서 미묘한 차이가 승부를 가르는데요. 이 대국도 미묘한 수읽기 차이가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당이페이 구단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은 소목, 소목 한 칸 높은 굳힘을 두었고요. 당이페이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날일자로 낮게 걸쳐 갑니다. 네, 하나 받아두고 잽을 한 방 날려둔 다음에 당이페이 구단 발빠르게 대목자를 두어가죠. 이게 예전에는 이러한 장면에서 세 칸을 많이 띄었는데 막상 요즘에는 위쪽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위쪽을 두어서 흑이 다가온다면 이 두 점을 최대한도로 가볍게 보고 또 한번 손을 빼겠다는 뜻이죠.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자하기 쪽에 삼삼에 들어가면서 발빠르게 응수합니다. 하나 밀어두고 네, 붙여갈 때 뻗고 뻗어가면서 가장 간명하면서도 두터운 정석이죠. 당이페이 구단의 바둑을 보면 굉장히 치열하지만 집에 민감하고요. 그리고 이런 접근전에서의 수읽기와 노림이 굉장히 센 기사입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에게도 한 번씩 자신의 노림을 장렬시키면서 신진서 구단을 꺾을 때도 있습니다. 네, 지금 하변 쪽을 두자 흑의 두 점은 가볍게 보고 신진서 구단은 상번 쪽으로 공에 가면서 계속해서 발빠르게 응수하고 있습니다. 자, 당이페이 구단 묘한 곳을 두어 갔는데 지금 이 수는 이 배석에서 상당히 유력한 수예요. 이게 어떤 수냐면요. 흑한테 아래쪽을 받으라는 수입니다. 네, 아래쪽을 받으면 그때 자상기 쪽을 붙이고 끊어가면서 양쪽에서 눌러가겠다는 수읽기죠. 지금 장면에서 한 점을 잡는 것은 흑이 좋지 않아요. 네, 흑이 한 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는 것은 흑이 당했어요. 네, 이렇게 이으면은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뻗어가면서 흑이 좌변 쪽에서 연결은 되었지만 귀 쪽과 변 쪽에서 양쪽으로 눌려가면서 흑이 너무 중복이고요. 흑은 이 장면에서 뻗는 것이 정수인데 이곳을 뻗으면 반대쪽, 이곳을 뻗어가면서 변신을 합니다. 네, 이렇게 뚫어간다면 흑이 두텁긴 하지만 막상 백의 자상기 쪽을 다 깨고 살아갔기 때문에 발빠르게 두어 간다면 흑이 실속이 없죠. 그래서 당이페이 구단은 이곳을 두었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도 먼저 입구자를 붙이면서 반발하죠. 네, 지금 이 수가 선수가 되면은 뻗을 때 그때 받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교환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뻗어갔을 때 흑의 자상기 쪽부터 좌변까지의 실리가 아주 짭짤하죠.
그래서 당이페이 구단도 한 칸으로 반발을 하고요. 딱 반발을 하고 입구자를 띄어가면서 흑의 좌변 쪽에 한 점을 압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날일장마가 재밌었는데요. 이게 보통이라면 위쪽에 날일장마가 보통인데 아마도 신진서 구단의 수읽기는 이곳을 지금 다가오면 네, 쌍립을 쓸 수 있지만 백의 공격을 통해서 위쪽으로 압박을 해왔을 때 이 하변 쪽에서의 세력과 좌변 쪽의 백의 두터움으로 흑을 압박한다면 흑의 5점이 조금은 답답한 느낌이 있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나가면 쭉쭉 막아서 흑을 공격을 통해서 백의 우변 쪽과 우하귀 쪽이 좋아질 수가 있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아예 반대쪽 이곳에 날일자를 띄어서 당장 위쪽을 씌워온다면 붙이고 딱 날일자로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출 수가 있고요. 네, 지금 뭐 당장 들어오는 것은 이곳을 틀어 막았을 때 흑을 강력하게 공격할 수가 없고 실전처럼 아래쪽으로 압박한다면 그때는 또 한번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흑의 4점을 조금 더 중앙 쪽으로 타개하겠다는 수였죠. 자, 당이페이 구단도 위쪽을 씌워가면서 흑백 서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중앙 쪽을 띄워두고 당이페이 구단도 눈목자를 띄면서 이 중앙 쪽을 압박하면서 이 우하귀 쪽에게 두 점을 제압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 교환을 통해서 받으면 이제 이런 데 뛰어갔을 때 흑의 모양이 중앙 쪽에서 은근히 좋아지기 때문에 당이페이 구단도 한 칸으로 반발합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 끊어가는 것은 좌하귀 쪽에 젖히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네, 호구를 치고 받을 때 붙이는 수가 또 강력하죠. 막는다면 뻗어서 이곳이 아주 급소자리에 가있죠. 딱 끊어가지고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 네, 그냥 나가는 것은 또 반대쪽 이런 곳에 붙여가면서 흑을 끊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단이 있어서 당장 흑이 좌하귀 쪽을 끊어가기에는 어려운 상황이고 신진서 구단도 일단 중앙 쪽에서 탈출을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당이페이 구단은 뭔가 공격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변 쪽을 두텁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하변 쪽이 두터우면 자연스럽게 우하귀 쪽의 두 점도 영향이 가기 때문에 일단은 두텁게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신진서 구단도 중앙 쪽을 두텁게 만들고 이곳을 갈라쳐가면서 흐름을 바꾸고자 합니다. 네, 지금 이 수가 상당히 유력해 보이는 수죠. 당장 젖히는 것은 위쪽을 들어가는 것은 뻗고 뻗어가면서 흑의 상번 쪽의 집이 워낙에 좋고 그렇다고 반대쪽 이곳을 단수 치자니 이 역시 끊고 막아간다면 상번 쪽에서 백이 곤란합니다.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백도 당장 흑을 끊어갈 수는 없는 상황인데 당이페이 구단의 이곳에 젖히는 수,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였어요. 실전 보시면 막상 이런 식으로 뻗어가니까 흑이 지금 상번 쪽을 지키자니 빠지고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다 교환을 해두고 호구를 치면서 버텨간다면 백의 모양이 아주 깔끔합니다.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한 점을 따내 두었는데 그때 이곳을 젖혀가니까 막상 백의 모양이 다 연결이 되었던 것이죠. 네, 지금 세 점이 잡혔어요. 당장 뭐 이런 식으로 뛰어간다면 나와서 끊어가는 수가 있고, 위쪽을 뛰어가는 것도 한 칸을 뛰었을 때 흑이 안 되죠. 이게 수상전인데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끊어갔을 때 백이 맞고 막아간다면 백의 수가 늡니다. 네, 지금 이곳을 붙이고 막을 수가 없어요. 당장 막았다간 끊는 수가 성립을 해서 흑을 하나 받아야 되는데 그때 뒷공배를 메워간다면 백의 수가 빠르죠. 이렇게 메워간다면 막고 뒷공배를 쭉 메워서 흑의 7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당이페이 구단도 부분적으로 좋은 수를 발견하면서 흑의 3점을 잡고 연결이 되었고, 하지만 신진서 구단도 불만이 없는 게 백이 연결을 하긴 했지만 악수를 많이 두었고 그 악수를 받아먹은 다음에 우하귀 쪽을 둘 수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전혀 불만이 없었죠. 네, 날일자를 띄워두면서 아직도 이 바둑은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뻗어두고 신진서 구단 묘한 곳에 응수타진 하는데 당이페이 구단은 아예 봉쇄를 해가지고 흑의 우하귀 쪽을 압박을 합니다. 아마도 당이페이 구단은 흑을 살려주고, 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붙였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뭐 막았다간 젖히고 끊어가봐야 이었을 때 막으면 살 수가 있고요. 한 점을 단수 치자니 위쪽을 끊어갔을 때 백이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당이페이 구단은 흑을 살려주고, 네, 살려주면서 최대한 두터웠게 모양을 정비하고 흑이 살 때 그때 중앙 쪽을 압박하겠다는 수읽기였죠. 네, 딱 이곳에 차렷해가지고 흑의 급소자를 때려가면서 중앙 쪽을 압박하겠다는 수읽기였는데, 근데 인공지능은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 뻗는 게 좀 아까웠다고 해요. 네, 이 수가 깔끔한 수긴 한데 그냥 이 수로 좌변 쪽을 갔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 뻗었을 때 흑이 밀고 그 다음에 이 한 칸 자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이 뻗어간 수, 뻗는 것은 실속이 없었다고 해요. 자, 당이페이 구단 뻗는 게 실수가 되면서 신진서 구단이 조금이나마 우세를 가져갔고, 이후 당이페이 구단은 중앙 쪽을 뻗어가면서 압박을 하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도 조그만 실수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붙여두고 반대쪽 이곳을 붙여가면서 양쪽에서 탄력적으로 타개하고자 했는데 오히려 인공지능은 다 악수교환이었다고 해요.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가만히 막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어차피 백이 당장 나와서 끊는 것은 흑이 딱 붙여갔을 때 좋은 모양이 안 나오죠. 막으면 뻗고 넘어가자니 단수치는 수가 성립을 하고 그렇다고 좌변 쪽을 두자니 흑이 막아갔을 때 흑이 모양이 너무 두터워서 어차피 당장 끊어가는 수가 없고, 그리고 막혀 있으면 여기가 선수거든요. 여기가 지금 손을 뺄 수가 없는 게, 손을 뺐다가 찌르고 그 다음에 찝어 간다면 백의 좌변 쪽에서의 모양이 너무 자충에 많이 걸리죠. 네, 지금 막으면 이렇게 된다고 봐야 돼요. 네, 막으면은 이 정도의 교환이라고 봐야 되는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막고 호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이 훨씬 더 탄력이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반대쪽을 붙이고 이것도 호구를 치면서 붙여가 봤지만 막상 당이페이 구단이 공격을 통해서 막아가니까 백의 집이 짭짤하게 불어나면서 다시금 이 바둑 만만치 않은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후에 중앙 쪽에서 마지막 승부처가 펼쳐지는데요. 당이페이 구단은 이곳을 붙이고 타고 나오면서 흑의 중앙 쪽의 대마를 호시탐탐 노려갖고 척 봤을 때 흑의 중앙 쪽의 대마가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지금 그냥 기본적인 수읽기로 가자면 이곳을 끊으면은 돌려치고요. 네, 딱 돌려쳐가지고 막았을 때 흑의 대마가 상당히 위태로워 보이는 장면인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타고 나가면서 백의 모양을 자충으로 유도를 합니다. 아, 근데 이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였어요. 일단 실전처럼 막으면 네, 그냥 뻗는 것도 있고요. 네, 뻗고 나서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막으면은 찔러서. 그렇다고 백의 4점을 잡으면 끊어가지고 흑의 4점을 이용해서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리고 이곳에 호구 치는 것도 가능합니다. 딱 호구를 쳐가지고 이으면 찔러서 이 호구 교환이 있고 나서 또 이곳에 끼우는 수가 있어요. 네, 흑돌이 살아가면서 백의 대마를 끊어갈 수가 있죠. 신진서 구단이 이곳에 막아간 수는 기가 막힌 타이밍이고, 그리고 또 엄청난 수읽기가 숨어 있는데요. 만약에 호구를 치면, 네, 이곳에 호구를 치면은 흑이 당장 찝는 건 안 돼요. 네, 당장 찝는 것은 막고 이곳을 끊어가더라도 때릴 때 끊어서 흑의 중앙 쪽의 대마가 위험한데, 이 장면에서 먼저 이곳에 끊어가는 수가 아주 기똥찬 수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으면 그때 찝고요. 네, 딱 찝어가지고 똑같이 되었을 때 끊어둔 교환이 있어서 흑의 중앙 쪽의 대마가 좀 더 쉽게 살아갈 수가 있죠. 네, 지금 이 교환이 있어가지고 이런 데가 선수 교환이라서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막아두고 딱 이어가면서 중앙 쪽에서 살 수가 있죠. 이 수읽기도 있고 백이 두 점 쪽을 잡는 수읽기도 있는데요. 네, 두 점 쪽을 잡는 것도 하나 끊고 이 교환들이 오면서 이곳에 집어갔을 때 흑이 강력해지죠. 네, 하나 딱 끊어가지고 좌변 쪽에 네 점을 잡으면 끊어갈 수가 없는 게 끊었을 때 끊는 수가 또 있어요. 네, 단수를 친다면 나가서 아래쪽을 돌려치는 것도 나갔을 때 여기서 백이 곤란하죠.
신진서 구단이 지금 이 나가간 수는 정말 기가 막힌 한 수였습니다. 이 수의 당이페이 구단이 당황을 했을까요? 이후 실전 보시면 여기를 집어서 응수했는데 이 수가 이 바둑의 사실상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백도 이 장면에서라도 백이 냉정하게 단수를 치고 이곳을 집어서 약점을 지키고요. 흑이 끊어간다면 들여다보고 이어가면서 흑의 돌을 살려주고 중앙 쪽에 백도 살고 이후에 우변 쪽에 두어가는 흐름, 이 흐름이 되었다면 흑이 유리하긴 하지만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단수 교환을 안 하고 이곳을 찝고 들여다봤다가 지금은 단수를 치면 때려서 받겠죠. 네, 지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으면 막아서 훨씬 더 차이가 크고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이어가지고 또 한번 싸움을 걸어가 봤지만 이 싸움은 흑이 우변 쪽에서 너무나 탄력이 좋았습니다. 딱 다리자를 뛰어가면서 막으니까 백이 반대쪽 이곳을 끊어가면서 흐름을 탈 수가 있긴 한데 신진서 구단이 다 쭉쭉 두텁게 막아버리니까 백이 강력한 수가 없었죠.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단수를 치는 것은 끊었을 때 응수가 없어요. 네, 때리면 때려서 있는 다면은 나가서 성립하지가 않고요. 그렇다면 백은 반대쪽 이곳을 돌려쳐야 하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습니다. 딱 끊어두고 나가니까 위쪽도 둘 수가 없어요. 위쪽을 두면은 끊고 돌려친 다음에 이런 것이 선수 교환이어서 흑의 대마는 살아있습니다. 네, 그냥 젖히기만 하더라도 가장 간명하게만 둬도 살아요. 잇고 나서 한 집만 내어도 중앙 쪽에서 한 집, 좌변 쪽에서 한 집으로 살아있죠. 결국 당이페이 구단은 우변 쪽을 계속해서 압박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우변 쪽도 신진서 구단이 이미 수읽기가 되어 있었죠. 딱 빠져두고 가만히 때려가면서 백한테 수를 메우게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붙이는 수가 있어서 흑의 수가 늘어요. 넘어간 다음에 이게 부분적으로 패가 났는데요. 네, 쭉 뒷공배를 메워서 패가 나긴 했지만 흑은 중앙 쪽에서 이제 눈 모양도 났고 그리고 이 패가 되었을 때도 흑이 또 자체 패감도 많아가지고 네, 이런 것도 패감이고요. 백은 우하귀 쪽 패감 정도인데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이 자체 패감을 쓰면서 우변 쪽의 패를 계속하니까 결국 당이페이 구단이 패감이 없었고 마지막으로 우하귀 쪽에서 승부수를 띄어가 보지만 네, 이 사활도 재밌는 게 지금 입구자를 두면 패예요. 입구자를 둔다면 패가 나긴 하지만 이 패가 되었을 때 백이 패감이 없죠. 뭐 이런 패감을 쓰더라도 흑은 또 자체 패감을 쓰면서 이 패를 지는 날에는 백도 죽는 패이기 때문에 다음 패감이 없습니다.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부분적으로 묘수를 두긴 하는데요. 네, 일선에 들어가면서 흑의 대마를 아예 잡겠다는 수읽기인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쭉 타고 나가다가 위쪽을 나와서 끊어가니까 살아있었죠. 네, 이후엔 거의 필연이어서 하나 잇고 나서 빠져가지고 흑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단수를 쳤을 때 흑의 대마는 살아있습니다. 네, 지금 이으면 젖히고 이곳을 치받아 갔을 때 아래쪽에서의 집과 위쪽에서의 집으로 살아있죠. 결국 당이페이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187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의 이 중앙 쪽에서 타개의 묘수는 기가 막힌 한 수였습니다. 이 나가는 수 때문에 당이페이 구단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결국엔 우변 쪽에서 불리한 전투를 하게 되면서 이후엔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수읽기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타개의 묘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